엽기떡볶이 대 엽개떡볶이.
엽기 떡볶이랑 엽개떡볶이 있는데 어떤 걸로 드릴까요?
엽기 떡볶이는요, 고통의 근원 시빨간 고춧가루. 엽개 떡볶이는요, 건강의 근원 비트가루, 단호박가루, 탄수화물 폭탄 밀가루, 단백질 폭탄 닭가슴살.
네.
닭가슴살에 쌀가루와 락토프리 우유 넣고 길게 잘라서 쪄드릴게요. 다 익었다.
손님 맵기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영 단계 오케이.
특별히 국물은 닭육수 내서 해드릴게요. 비트가루, 딸기가루, 단호박가루 넣고 예쁘게 섞다가 닭고기 넣고 좀 더 끓여줄게요. 다 익는 동안 토핑 고르고 계세요. 근데 이 손님 내 스타일이야.
근데 이 손님 내 스타일이야.
너무 잘생겼어.
토핑은 뭐 추가하시겠어요? 어, 소고기 좋아하시나 봐요. 저 다 기억하고 있어요. <laughs>
드시기 편하게 잘게 썰었어요.
치즈 추가하시죠? 오케이, 치즈 추가.
듬뿍 넣어드릴게요. 내가 좋아하는 손님이니까 하나 더 넣어야지. <laughs> 손님 엽개떡볶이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